얘도 트레이스에 있어.
작은 지치한데.
아씨.
따란따란따란따란딴딴.
아씨.
잘 가시게.
보라색 공구통 또 얻었다.
잘 가시게.
상자 또 있다. 아, 또 박사네. 닥터.
자.
아, 그렇구나.
우와. 야, 창문 뛰어넘을 때 으악하니까 못 뛰어넘는다. 깜짝 놀랐네요.
<laughs>
아씨, 맞을 뻔했네.
성 13789님 어서오세요.
어묵 빼고는 일시정지 된다는데.
버틸만 해요?
땡.
큰 찍고 돌리고 있다.
네. 자, 한 50%?
어글 풀렸습니다.
와, 다 여기로 오네. <laughs>
얘 어떻게 알고 오는 거지, 지금?
저 앞에 상자 있는 거 한번 까볼게요.
오!
지금 3단계 아니에요, 지금?
맞겠다, 이거. 맞겠다. 아, 그래.
3단계면 한 20초마다 소리 질러요. 위치 알려줘요.
아. 나 지금 얘랑은 아주 너무 정신없어서 못 가봐요, 진짜.
뿌뿌뿌뿌.
뿌뿌뿌뿌. 갑시다. 구하러 가야 돼, 이거. 작은 집이 지하실 텐데. 어허.
이게 3단계일 때만 소리 지르나요?
2단계하고 3단계.
캠프하는 것 같은데.
아, 2단계도 소리 질러요?
2단계 때 소리 안 질러.
2단계 때 소리 지르잖아.
어떻게 질러?
아, 그냥 시계폭 뺄게요. 얘 계속 근처에서 노네.
뛰겠다. 뛸 것이다.
어쩔 수 없다.
안 지르나? 얘 나한테 오나?
나오고로.
아.
힐 드릴게요. 일단 가봐요. 빼봐요.
딴 데 간다.
아, 나 소리 지른 거, 비명 지른 거 듣고 일로 오나
비명 지른대.
디디디디디디디.
보다.
그거 빨리 풀어야 돼, 3단계.
풀었어, 풀었어.
힐 드릴게. 어디가.
심장 소리가 떠나가질 않네.
여드름이,
저님 또 뒤지겠는데?
새삼스럽게 뭘.
아이,
아이고야.
살려줘.
<laughs>
시계퍽을 헛돼 있었어.
그니까요. 큰일 났다. 다른 사람 없죠. 그러면은 한 명 어글 끌고 한 명 가야겠다. 길 막혀야지.
응.
50%가 됐을까요?
안 됐나? 안 됐어요?
네.
오케이, 됐다, 됐다, 됐다. 실명 걸렸는데? 헐.
에이.
아, 실명 걸렸는데.
뻥치네.
두 번, 실명 두 번 걸렸어, 두 번.
뻥치네.
진짜 두 번 걸렸어.
뻥치네.
아, 진짜, 진짜, 진짜 레알.
어! 씨, 힐하다가 말려먹었네.
어잉?
뭐예요?
아, 렉 봐. 됐다.
간지럽히네.
아이, 맞았네.
환자에 누워보시겠어요?
이쪽에 판잔데.
나 어그로.
힐 줄게. 일단 빠져. 쭉 빠져.
아니다.
아, 얘 어디야?
빠져, 빠져.
어디야? 어디야? 분명 빠지라 했다. 데리고 가는 거다. 오케이.
오케이.
일단 난 아니야.
온다, 온다, 온다. 놀자, 친구야.
됐다, 됐다.
헤이.
어디서 힐을 하고 있나요?
아, 전기야, 찌릿해.
큰집 2층이요.
2층.
아싸. 아하. 기모띠해. 아하.
<laughs> 이게 약간 돈 뺏는 것 같은데.
다시, 안 따라오는 것 같아.
양쪽 중국인이.
저 있다.
껴봐요.
들켰다. 아, 기모띠.
번지.
아, 기모띠.
아, 깜짝깜짝 놀랐네,
어, 잠깐만, 뭐야, 야. 너 뭐니? <laughs> 아, 내려오면서 찍었네, 이걸. <laughs> 개웃겠다.
아, 발전기 돌릴 틈이 없다.
나이스, 백누나.
아, 길막이 안 되네.
안 돼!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아, 까비.
아깝다.
까비. 아, 때려. 어, 싸가지 없는 놈 때려. 어, 내가 견제하면 너 죽인다, 내가. 씨. 야, 캠핑하는 거 봐. 돌겠네.
페그 웬트님 되게 오래 보시네요. 오. 거의 시작할 때부터 있으셨던 것 같은데.
캠핑 그만하자.
감사합니다.
나이 누구도 아이가. 한 명 어그로 끌어줘야 될 것 같은데. 한 명 와봐요. 님들?
뭐야, 왜 구출이 안 돼? 어? 저거 봐라.
아, nice, nice, nice. 큰일 났다, 이거.
일단
큰일 났다, 이거.
이제부터 내가 어그로 끌겠다.
오, 말갑 동시에.
아, 씨.
안녕.
안녕, 오늘도.
한번 버틸 수 있어요. 버틸 수 있어요. 나이스.
맞아라, 맞아라.
내가 어그로 끌게.
오케이.
멀리 가, 멀리 가. 나 여기 판자촌에 있을 테니까 멀리 가.
오케이, 오케이. 익스트림을 즐기고 있어.
야, 여기,
구석에 발전기가 있지 않나? 어디지?
나
뭐야, 나 어그로 풀렸어. 얘 왜 이렇게 못 쫓아와?
<laughs>
우리가 걸렸거든, 발전기 돌리다.
여기 발전기 두 개 붙어있다, 여기.
거기 세 개 붙어 있어. 아니야, 크로노스님 어그로 끌면 안 돼.
어디 쪽인데? 그쪽이 어디 쪽인데?
작은 배 쪽. 안 죽을럼, 안 죽어 봐라.
안 죽어, 안 죽어.
어디서 돌리고 있어요?
안 돌리고 있어요.
힐 받고 있어.
거기 어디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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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, 씨. 나한테 오네. 오케이, 놀자, 친구. 이게 맞아?
전기를 많이 안 쓰네.
와, 이게 소름 돋네.
안 돼. <laughs> 왜 다들 어그로 끄는 거야?
어이가 없네.
나 왔다.
빙글빙글. 예. 아, 개머디!
바로 뒤에 문이 있다.
문 두 분이서 여세요.
네, 이렇게.
내가 시계폭이 없으니까 내가 어그로를 끌게. 아, 다 없지? 이제 다 빠졌지?
이제 판자 다 썼는데 어떻게 해요? 저 죽을 것 같아.
나의 활약이야.
아, 판자 다 썼어.
아, 먹었는데, 씨.
걸렸는데? 걸렸는데?
아깝다. 아, 아깝다. 조준이 약간 잘못된 것 같아.
아.
야, 막아봐, 막아봐.
아니야, 저 한번 버틸 수 있는데.
에이, 근데 시계폭이 없어서 못 구해. 거기가 힘들어.
우리에겐 실명이 있잖아요, 실명.
아, 아버지. 아, 글쎄요. 일단 올려보면은 저작권은 아예 소리가 안 날 거예요.
자, 문은 열렸고. 세 명 다 와, 세 명 다 와, 이제.
나이스.
오케이.
야, 나가, 빨리 나가.
빨리 나가자, 빨리 나가.
야, 빨리 길막, 같이 길막.
<laughs>
나 쫓아온다. 어, 큰일 났다.
그니까.
즉사야?
아.
아니야, 아니야, 나 아니야.
후레쉬, 후레쉬, 후레쉬로 살려.
일단은 저밖에 없을걸요.
아씨.
크로노스님이요.
다른 쪽으로 보는데? 나이스.
오케이! 이게 쌍쌍나이트다.
야, 이 뒷부산이가 빠르다.
쌍나이트 빡빡 형제들이다, 이게.
쌍.
뒤만 막아주세요.
길막, 길막.
막고 있어요.
오케이.
나가, 나가, 빨리 나가.
갑시다, 갑시다.
<laughs>
이거 마지막에서 전기 한번 줄 텐데.
내가 맞았다.
어어어어어.
나이스.
아우, 좋았다.
어졌다리.
너스 콜링이 있었네.
Fire when the strobe hits you.
That's it, Brian? Yes.